오늘은 이제 그 최보라 회원님 중간 정산 이제 오십일 일째 하는 날인데, 오늘 좀 특별하게 저희가 최보라 회원님 마중 나갈 생각입니다. 지금 최보라 회원님 사는 곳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고. 촬영할래?
네? 네.
촬영할래?
방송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뭐예요? 유튜브야 유튜브.
어, 유튜브 뭐예요?
어? 안 가르쳐, 비밀이야.
왜요? 아. 구독할게요.
<laughs> 아, 내가?
네, 진짜 잘생기셨어요. 미남이세요, 미남.
아우. 다 맞추면 잘생겼다고 다 맞지. 친구들이 역시 알아서 큰 길로 나오시면 돼요. 이 분 알겠, 지금부터 이 분 셀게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오케이. 어, 오셨다. 어, 오셨다. 어. 아니, 무슨, 아니, 무슨 안경을 끼고. 됐어요? 그냥 귀가, 귀가 접혔어요. 아니, 귀가 접혔어요.
아니, 아니, 안경에 김서리는데요?
어. 원래, 아, 원래, 원래 안경 꼈어요, 니?
아니요. 저 오늘 패션을 한번 껴봤어요.
아니요. 뭐. 아, 혹시 도수 없는 거예요?
맞아요. <laughs> 아, 이거 봐요.
벗어요.
입김 서려요.
그냥 그럼 벗어요. <laughs> 그냥 도수 없는 거면.
이러고 와야 되나?
어, 회원님 저 몇 살인 줄 알아요?
몰라요.
아, 몰라요?
네.
아, 그럼 이것도 한번 해야겠네.
어떻게? 네.
왜냐면 제 나이를 진짜 맞추는 직원하고 회원님들이 한 명도 없어요.
네.
단 한 명도 없어요.
아, 진짜요?
그리고 제가 나이를 말하잖아요?
네.
엄청 놀라요.
아, 어느 쪽으로 놀라요?
어, 그냥 제가 좀 그렇게 기분이 좋진 않아요. <laughs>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어, 저, 그럼 저 몇 살 같이 보여요? 일단 그냥 솔직하게. 그냥 느낌상
저는 수, 서른 중반?
서른 중반? 어, 정확히, 정확히.
서른 중반, 서른, 서른다섯.
서른다섯. 좀 후하게 준 거예요?
네.
아니면은 어떻게 준 거예요?
<laughs> 아.
솔직히 좀 후하게 준 거죠?
<laughs>
좀 낮춘 거죠, 회원님? 홍아, 나 서른일곱처럼 보여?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아, 아, 그래서 제가 올해, 올해 서른둘이에요.
오, 사회생활 잘하는데. 네. 어?
<laughs> 올해, 올해 서른둘이에요. 놀랐죠?
<laughs> 진짜요?
진짜 놀랐죠? 근데 이 얼굴이 어, 서른둘이에요.
서, 잠깐만, 서, 서른, 네, 아, 잠깐만, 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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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팔십구 년생이에요, 팔십구 년생. 어머, 어머니.
<laughs> 저, 모, 목요일 날, 진짜 너무 배고픈 거예요.
<laughs> 어, 그렇지.
진짜 몹시 매우, 레알, 리얼, 진짜 true.
그럴 때 됐죠. 어, 그럴, 그럴 때 됐지.
그쵸? 그래가지고,
어.
문어가 있었어요.
문어, 어.
근데 문어는 얼마나 그 타우린이 풍부하고 단백질도 풍부하고, 그쵸?
어, 뭐, 그쵸. 뭐, 그렇죠.
얼마나 그 다이어트 할 때 딱 그런 음식이잖아요.
어. 음. 어.
그래서 문어를 딱 먹었어요.
어, 문어만.
문어만 먹었어요.
초고추장 찍어서 먹었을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안 찍었고?
맨.
문어만. 어, 얼마나 먹었어요, 문어를.
네, 문어만. 얼마나?
어.
한 주먹?
한 주먹? 근데 지훈 트레이너한테 말은 안 했죠.
말했어요.
아, 말했어요? 근데 뭐래요?
아, 저 거짓말 안 해요.
어, 괜찮대요? 문어 먹어도?
미쳤네요.
미션.
<laughs> 약 한 시쯤에, 아, 열두 시다?
음. 음.
그쯤에 진짜 배고픈 거예요.
음. 음.
나 진짜 지금 안 먹으면, 네.
죽어버릴 것 같다. 근데 안 죽어요, 알죠, 형님?
아, 아는데 <laughs> 허락을 받았어요.
<laughs>
허락을.
지훈한테 연락을 했어, 그 시간에.
아, 그때 카톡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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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래서.
그 아무튼 그래서
어.
계란 하나만 먹으면 안 되냐고 했어요.
음.
먹어, 계란 하나만 먹으면 된대요.
음.
오이하고.
그지, 그지. 그 정도는 괜찮지.
내가 오이는 안 먹고 싶었어요.
계란만?
네.
하나만?
근데, 근데 하나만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어, 괜찮네, 그 정도는. 어, 어. 그래서 몇 개 먹었어.
진짜 계속 토해가지고 계란 네 개 먹고.
어, 어. 흰자만 그래도?
아니요.
노른자까지?
<laughs> 아니, 소금 안 찍고 그냥 네.
소금 찍어서. <laughs> 아, 소금 안 찍고? 어. 삶은 계란으로? 어.
그 자연식으로.
어, 괜찮네.
그 네 개랑
어.
<laughs>
또 먹었어, 또? 아, 몇 개, 몇.
왜 그랬어요?
어.
아니, 근데 후회하지 않았어요.
예.
그때 당 행복했어요.
아, 그 행복했어요? 아, 그래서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Baby, the world is yours, I give it to you. Can you hear me? Tell me your visions, you make them come true. You know we run it, run it.
We run it, yeah. 챙길 건 챙겨 너를 위해. We run it, yeah. 지금부터는 너의 시대. We run it. 정상을 향해 forward 위에. I just do it, I just do it, I just do it, I just do it.
저거보다 찐 거 아니야?
한번 봅시다. 오, 빠졌네.
쪘죠?
네, 일 킬로그램 빠졌네.
몸무게는
몸무게는 그대로인데 지방이 일 킬로그램 빠지고 근육량이 거의 일 킬로그램가량 올랐어요.
오! 오!
보면은 이게 이제 저번에 이월 삼일 날에, 이게 이월 이십사일 날에 보면은 지방량이 일 킬로그램 빠지고 근육량이 영, 일 킬로그램가량 올랐고 몸무게 차이는 크게 없어요.
오!
그러니까 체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지방량이 얼만큼 빠졌냐가 중요한 거예요.
네, 몸무게. 오!
솔직히 강도가 센 거 아니잖아요. 막 죽을 것 같은 느낌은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응. 봐봐, 아직 살아있잖아요. 지금 웃음이 나잖아. 웃음이 난다는 거는 아직 살만하다는 거거든.
아,
그래서 잘했어. 잘했어. 안녕하세요, 권지훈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이쁜 어깨 라인을 만들기 위한 상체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오늘의 루틴은 숄더 프레스랑 side lateral raise랑 덤벨 컬과 덤벨 kickback입니다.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다섯, 최대한 크게 늘려주면서 다섯. 어우, 무거워. 숄더 프레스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앉은 상태에서 좀만 더 뒤로 빼야겠다. 우리가 어깨 전면에 있는 삼각근을 자극시킬 건데, 자, 가슴을 든 상태에서 어, 딱 붙여요. 아니, 등 딱 붙여요. 상태에서 배를 너무 들지 말고 배에 힘 준 상태에서 그대로 이 팔을 구십 도로 만드는 느낌을 내려볼게요. 여기까지 스탑. 그래서 팔꿈치 살짝만 앞으로. 오케이. 잠깐 버텨볼게요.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어깨 전면에 지금 힘 들어오는 거 느껴져요? 힘 실리는 거? 이 상태에서 올릴 때 내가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수직으로 밀면서 이 이두 근육을 귀에 붙인다 생각하고 쭉 밀어볼게요. 그렇지. 하나. 다시 천천히 내려주면서 계속 어깨에 저항을 실어주는 거예요. 시작. 자, 하나. 모으려 하지 말고 쭉 밀어요. 둘. 귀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자, 셋. 다섯. 여섯. 쭉 밀어요. 자, 일곱. 여덟. 거의 다 왔어. 자, 아홉. 쭉 펴. 오케이. Good. 저, 저. 자, 다음은 덤벨 잡고, 자, 다음은 side lateral raise라는 동작을 할 건데, side lateral raise는 어깨 측면, 어깨 측면 라인을 만들어 주는 건데, 할 때 보통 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올리면서 승모근을 따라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승모근을 최대한 낮춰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어깨를 그대로 올렸다가 내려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사이드로 쭉 올려주는 거예요. 자, 스탑. 여기 잠깐 버텨볼게요. 자, 그러면 어깨 측면에 여기에 저항이 실릴 거예요. 여기 힘드는 거 느껴져요? 어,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는데 다 내리지 말고 제 손이 딱 닿는 데까지만 내려볼게요. 그렇지. 다 내리면 긴장이 풀리기 때문에 지그시 올려서 호흡 뱉고, 자, 둘, 내리면서 호흡 뱉어주고, 열. 내릴 때도 버틴다는 느낌을 내려줘야 돼요. 그렇죠. 레이즈 동작할 때는 수축도, 수축도 되게 중요한데 이완할 때 최대한 긴장 풀지 말고. 오케이.
넷. 자, 마지막 잡고 천천히 버티고 내려요. 오케이, 잘했어요. 여기서 그대로 끌어올리는 동작인데 요거 할 때 팔꿈치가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면 안 돼요. 최대한 팔꿈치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그대로 저 끌어올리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천천히 늘려주고, 자, 셋, 올리면서 똑같이 호흡해서 자, 넷, 다섯, 그렇죠. 자, 두 개만 더. 자, 마지막. 오케이. 자, 일곱, 여덟. 하면 실어줘야 돼요. 그냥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머릿속으로 그 근육을 자극시키는 생각을 해줘야 돼요. 사람은 내가 그 근육 힘을 준다 생각만 해도 거기에 긴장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죠.
아, 그래요?
응. 그렇죠. 그렇지. 왜, 또 왜?
아, 나 이렇게 갑자기 웃기지? <laughs> 나 여기 이거 자주기.
자, 셋.
너 올라갈 때 뱉는 거죠?
아니, 올라갈 때 붙으면 돼요. 딱 구부린 상태에서 팔꿈치 똑같이 붙여줘야 돼요. 이 두 운동이나 삼 두 운동이나 똑같이 팔꿈치가 움직이면 안 돼요. 어, 자, 이 상태 상체 더 숙이고, 자, 시작. 자, 하나, 여기까지만. 자, 둘. 이건 똑같이 팔을 뻗으면서 호흡 뱉어주면 돼요. 자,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오케이, Good.
아, 이거 되게 힘들어.
이거는 이제 팔뚝살. 우리 이렇게 팔 이렇게 흔들거리면 막 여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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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를 자극시켜주는 운동이에요.
아, 저 진짜 장난 아니야.
저번보다 지방은 일 킬로그램 빠지고, 어, 근육량도 일 킬로그램 오르고, 먹었다고 해서 그걸 놓아버리면 안 되고, 어, 그리고 참을성을 길러줘야 돼요. 자, 가세요.